입에 들어가.
자, 예나랑 할머니가 해볼 거예요. 자, 지금 영 대 영이죠. 시작! 오, 예나. 반칙을 써가면서도 이기려고 하는데.
어, 두 개 들어갔어. 네 개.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, 이거.
이게 뭐야?
정신없어, 이거. 정신없어.
<laughs> 이거 해요, 그냥.
네 개 들어갔어. 벌써.
잠시만요, 세연님. 당신이 해주세요. 참, 이거 해.
어? 얘는 하나 먹었다.
야, 세연아, 이거 제대로 해. 이거 하지 말고.
어? 내가 오 대 일.
오 대 일.
오 대 일.
시작.
어? 들어갔어. 얘나 오.
닭들.
그냥 해요.
아이, 정신없어.
정신없지?
루뱅로이.
아니, 왜 이렇게
어.
루뱅로이. 자, 루뱅로이 지나갑니다.
어.
아니, 왜 이렇게 정신없어.
잠시만요.
정신없지.
박예나 삼 점 정도. 잠깐만요. 할머니는
없어. 얘나.
예나가 많이 먹고, 할머니가 예나한테 세 개 넣었으니까 세 개 더 올라가서 팔 점이 됩니다.
얘나.
이 상태로 예나가 질질고 아니면 둘.
자, 또 시작.
할머니 쌤!
아니, 안 들어간 거를 할머니가 가, 어, 바람으로 쏙 넣어버렸어.
예나한테
빠, 빠바바밤,
예나가 세 개를 넣었습니다.
뭐야?
바바.
음, 이야,
얘, 얘는 또 뭐야?
바바바바바바.
이야, 이야.
그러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